기업 뭐 사다가 많이
다시 제 그림으로 보면은 저는 가난해 행복해지는.
오늘 낮에 한번 안 삐졌지?
아니, 안 삐졌어. 내가 왜 삐?
안 가지 다른 사람 같았어 봐. 아이고.
참, 오래 못 넘기겠는데? 저거.
아니 딴 데
환장하고 있네.
야, 그럼 오늘 꼬랑내를 먹어야 되겠다.
미쳐볼라.
어? 하고.
아니 죽어.
무조건 산다.
<laughs>
먹는다면 산다, 내가. <laughs>
돈부터 내라는 거야, 안 먹게.
믿으면 죽어. <laughs> 그죠? 그러니까요, 죽는다니까.
저번에 먹다 나면 또 언제 다 못 먹네.
아니, 오늘 그 여자 왔다.
누구?
노래방 아줌마?
응. 한 번씩만 하면 되잖아.
아, 페인트칠은 안 했어?
내가 몰랐어, 오늘.
아니면 뭐라
그런데.
그거는 우리
그러잖아.
하얀 거 그죠? 그거.
이거 아니야.
내가 100만 원 하면 거기.
아니 거기 우리 땅.
그 새 사는 여자가 있는데 그건 하도 엄두가 안 나가. 죽으나 사나 써갔냐.
봐요 우리 믿 왔잖아요.
가져가, 가져가, 가져가. 전부 해가지고 실리콘으로 참.
응. 나.